안녕하십니까. 나무를 자르고 있습니다. 집안에 큰 나무가 있으면은 빈군할 곤자가 돼서 테두리가 이렇게 입구자 큰 거 있잖아요. 그 안에 나무 목재가 들어가면 빈군할 곤자인데, 울타리 안에 큰 나무가 있으면 해롭다고 해서 지금까지 그늘지고 좋았던 나무지만 이렇게 가지친 거를 또 이제 몽둥이를 또 자르고 있어요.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제 이렇게 내리고 있지, 밑으로 이렇게 내렸는데 자르는 톱이 요거예요. <laughs> 요거 가지고 살살 자르고 이렇게 밧줄로 묶어 가지고 밧줄로 매 가지고 밑에 충격 가지 않게 매달리게 이렇게 목 매달게 그렇게 줄을 매 가지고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밑에 충격도 안 가고 다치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여기 이 나무거든요. 이 나무가 이렇게 위로 울러서 있던 거거든요. 이거를 이쪽에 이제 나무에다가 목 매달아 놓으니까 넘어지면서 이쪽으로 갔어요. 이제 자를 때는 이런 거는 완벽하게 한 방에 딱 자르면 안 돼요. 이렇게 어느 정도 밑에 톱 넣어놓고 중간에 이거 꺾어진 데 있잖아요. 요건 톱으로 자른 게 아니에요. 흔들어서 지가 찢어져 떨어져 나간 거예요. 이렇게 은근하게 해야지, 동강 잘라버리면 확 날라서 사람도 다칠 수도 있고 상당히 위험해요. 그래서 매달아 놓고 자꾸 흔들어 가지고 찌직찌직 하면서 지가 은근하게 떨어져 가지고 여기 가서 매달리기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문현사동이에요. 부산. <laughs> 시내 뭐 다 고층 건물들 많죠. 그래도 또 여기는 한적하게 농촌처럼 이렇게 나무가 자라고, 여기는 이제 모과나무 꽃몽우리 섰어요. 이게 모가, 우리 어머니가 모과나무 심어놓고 돌아가셨는데, 이 모과나무 가을에 열면 이제 길에다 내놔야 떨어지는 대로, 그러면 사람들이 다 주워가고, 또 가져간 사람들이 우리 모르게 <laughs> 대문에다가 뭐 먹을 거, 뭐 인사치레로 뭐 김, 음료수, 뭐 캔, 별별 거 다 갖다 놓고 가요. 누가 갖다 놨는지도 몰라요. 감시 카메라 확인도 안 해요. <laughs> 그렇게 어머니가 심어놨던 나무는 여기 4개가 있었는데, 요 위에 집에 사람이 자기가 옆에 소작 붙여 먹으라 했더니 그냥 막 나무 그늘진다고 다 죽여버리고 2개 남았어요. <laughs> 심통이 얇았죠. 그래가지고 일찍 죽었어요. 그 사람은. 못된 짓 하다가 죽었어요. 요거는 오늘 나무 자르는 거. 저번에 순 한번 형이 쳐놨는데 내가 이렇게 순을 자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상당히 위험한 거죠. 나무 자르는 게 이거는. 그런데 내가 옛날에 허스크바나 처음 나왔을 때, 그때 벌써 뭐 한 40년 넘어 됐을걸요.
그때 266을 샀으니까 50몇만 원 주고 샀으니까 그거 가지고 뭐 벌목도 하고 산판하러도 가고 이런 거 해가지고 기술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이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위험한 짓을 함부로 하죠. 이런 거 없는 사람들은 힘들어요. 위험해요. 이제 요거를 자른 거를 이제 목 매다는 거를 풀어 가지고 밑에 살 내려놓고 또 다른 것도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잘라 내려서 이 나무를 낙화, 인두화 그리거나 실크 스크린 인쇄하는 재료로 쓰고, 우리 집에는 빈곤할 곤자에 나무를 조금씩 줄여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려고 자르고 있는 겁니다. <laughs> 이 엉뚱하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추가사항이 생겼어요. 요게 이제 목 매달아 놓은 매듭인데, 매듭을 묶어 놓으면 이 밑에 나무가 매달려 있잖아요. 이렇게 이 나무가 이렇게 무거운 게 이렇게 힘을 받고 있으면 여기 묶은 걸 못 풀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문화재 수리기능자 두잡인데, 이 힘을 이쪽에서 힘을 딱 받고 있어도 언제든지 자기가 풀 수 있게 그렇게 하는 매듭을 내가 개발한 거예요. 이거 이름이 뭔가 하면 요 힘을 받고 있는 반듯한 줄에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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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들어가고, 또 저 뒤에 와가지고 또 요 줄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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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자 디귿자로 이렇게 돌아 나와서 슬슬 풀어주면 내릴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디귿 디귿 디귿이 연속되는 매듭이라고 독도 매듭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요거를 이제 처음에 하나를 살짝 풀어요. 그래가지고 디귿 하나를 해제해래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거를 살살 내려주는 거 이렇게 내려가죠. 나무도 살살 내려갑니다. 이렇게 하면 내려가죠. 이렇게 이렇게 살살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힘을 받고 있어도 이거를 원하는 대로 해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힘을 받고 있어도 요걸 살살 이렇게 풀어주면서 얼마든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정해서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독도 매듭이 좋은 거예요. 이렇게 다 밑에 내려가죠. 이렇게 안전하게 내릴 수가 있어요. 마지막에 이렇게 살살 내려주면 땅에 딱 내려가요.
이것이 디귿디귿 독도 매듭에 디귿자로 계속 감아 묶는 것이 이렇게 해서 매달려 가지고 여기 매달려 있어요. 대롱대롱. 저 위에 가서 살살 풀어 내려 밑으로 내려가요. 좋은 매듭 개발을 하였죠. 옛날에도 이거 비슷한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런 용도로 쓰기에는 딱 좋아요. 어떤 사람들 뭐 자생적으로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있는 지역에도 있을 거예요. 똑같은 게 사람의 생각이 비슷하고 여건이 거의 뭐 이런 비슷한 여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뭐 내가 개발을 했지만 난 내가 스스로 진짜 개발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만들어 썼는데 더러는 이거 비슷하게 뭐 쓰는 사람들도 있긴 있어요. 이렇게 내려갔어요. <laughs> 잘 내려갔죠? 이 한 손으로 이 폰 잡고 한 손으로 작동하고 몸 지탱한다고 이 위험한 나무 위에서 이렇게 찍는다고 <laughs> 좀 뭐 정상적으로 잘 안 된 것들이 있지만 이해하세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어려운 여건에서도 이런 독도 매듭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실전에서 어떻게 쓰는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내내 행복하세요. 예, 빈곤할 곤자 나무 지금 나무 목자 없애고 있어요. 나무 많이 없앴어요. 아따, 많이 잘라냈어요. 그 오늘 엔진톱이 하나 돌아가지고 두 개가 있었는데 한 개가 저기 카브레타에 뭐 오일이 막혀가지고 덜 돼요. 그래 만지려면 한참 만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거 하나가 또 돌아가 줬어요. 다행으로. 그리고 플러그도 이거 새로 샀는데 옛날엔 플러그 이거 하나에 700원 뭐 1500원 그랬는데 지금은 4000원 달라 그래요. <laughs> 그래서 플러그 갈고 어떻게 하다 보니 한 개가 돌아가줘서 그나마 오늘 이만큼 진도가 나갔어요. 아이고.